그치, 아멘 소리 크게 하기로 했지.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주님께 기쁨으로 찬양할게요. 어떻게 일어날까요? 야, 야, 그래. 야로 일어나는 거 어떻게? 짧고 굵게 일어나겠습니다. 할렐루야! 어, 주님께 이렇게 찬양 드릴게요. 엉덩이를 들고 일어나야지. 이렇게 찬양 드릴게요. 나는 나는 장난꾸러기였고 욕심꾸러기였는데 예수님 만난 후로 변화됐어요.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어? 뭐라고? 뭔 소리야? 어, 그래. 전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선생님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 저 옆에 보니까 친구 초청잔치야, 그쵸? 나 오늘 친구 초청해서 왔어요. 제발 있어라. 제발 있어야 돼. 있지, 있지, 있지. 쑥스러워 손을 못 들고 있는 거지? 알았어. 나중에 예배 마칠 때 함께 나와서 기도할게요. 그리고 나 오늘은 못 데리고 왔지만 이번 주 일주일 동안 기도해서 다음 주에 새 친구 함께 이 시간에 주님께 영광 돌리기 바랍니다. 우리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 드릴게요. 나는 나는 장난꾸러기. 여러분 옆 친구랑 장난하면서 장난꾸러기 나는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 머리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전도했어요. 이번에는 찬송했어요. 두 손 모으고 예쁘게 기도했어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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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꾸러기, 나는 욕심꾸러기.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우리 모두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꽃을 만들면서 예뻐졌어요. 우리 옆 친구 쓰다듬어 줄게. 내 머리 쓰다듬어 줄게요. 옆 친구 꼭 안아줄게. 꼭 안아주기. 우리 다시 한번 찬양 드릴게요. 나는 나는 장난꾸러기. 우리 옆 친구랑 장난하면서 나는 욕심꾸러기.
장난꾸러기. 욕심꾸러기.
그러나 주님을 만난 후부터 우리 모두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뻐졌어요. 예쁘게 꽃을 만들면서 내 머리 쓰다듬어 줄게요. 옆 친구 꽉 안아주기. 은혜 받았어요. 오 나의 예수님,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해요. 정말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곳에 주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주님께 찬양할게요.
나는 연약하고
우리 손뼉 칠 때는 손 높이 들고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 오 나의 예수님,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이곳에 함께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어, 선생님이 지난주에 알려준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 율동을 잘 따라나 볼게. 나는 파워 예배자 이러면은 어? 아니 가사 가사 틀렸어요? 맞잖아. 어, 이렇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돼? 율동은 어떻게 했죠? 그래, 만세! 만세! 다 두 손 들고 만세! 옆으로 딱 틀어서서, 그렇지, 이렇게 틀어서서 파워 예배자 어떻게 해? 그 기를 모아가지고 하는 거야. 됐죠? 준비 시작! 나는 아, 미안해. 나는 파워 예배. 그래, 기를 아직 덜 모았어? 그럼 많이 모아봐. 파워 예배하자. 준비, 준비. 손 높이 들고 준비. 시작. 파워 예배. 야, 나만 하냐? <laughs> 나만 해. <laughs> 내 목소리밖에 안 들려. 다시 한번 준비 시작. 파워 예배. 내가 넘어갈 정도로 내가 넘어갈 정도로 장풍을 쏴주는 거야. 알겠지? 기를 모아서 준비됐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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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파워 예배.
자.
잘하고? 어? 그래, 내가 넘어올 정도로 해야지. 다시 한번 준비 시작. 파워 예배. 파워 예배. 파워 예배. 기를 안 모아. 기를 기를 모아. 준비 시작. 파워 예배. 오, 좋았어. 그리고 앞에 율동 기억나요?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그렇지. 댄스 댄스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그래, 마음대로 춤을 추면서 마음대로 막 난리를 쳐도 좋아. 대신 제자리에 돌아오세요. 알겠죠? 어떤 춤을 춰도 좋으니까 제자리로 꼭 돌아오기. 함께 기쁨으로 주님께 이렇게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드릴게요. 내가 매일매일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내가 매일매일 즐겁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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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내가 매일매일 뜨겁게 기도를 해요. 나는 나는 파워 예배자. 들리나요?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정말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일 줄 믿습니다. 그 안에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가 될게요. 이렇게 찬양드릴게요. 내가 매일매일 기쁘게 매일매일 기쁘게 싱싱싱 해요. 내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즐겁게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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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내가 매일매일 뜨겁게 기도를 해요. 나는 나는 파워 예배자. 들리나요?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들리나요? 들리나요? 느껴지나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나는 하나님께 찬양드려요. 나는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나는 하나님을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파워 예배자.
정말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부 친구들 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우리 모두 파워 예배자가 되나요?
아멘.
맞나요? 어, 좀 덜 됐나 보다. 그럼 우리 이렇게 찬양할게요. 기억이 날지 모르겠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오, 네 명이 박수를 쳐, 네 명이. 다시 한번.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오, 좋은데? 한 번 더 해볼까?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저기 네, 세 명이 딱 안 치고 있어. 이렇게 선생님만 쳐다보고 있어. 그치? 그래. 다시 한번 해볼게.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할 때 어떻게 했더라? 그치, 그치. 이렇게 하지. 그렇지. 해볼까? 자기 쪽 어깨, 반대쪽 어깨, 또 자기 쪽 어깨, 허리손. 아, 좀 헷갈려. 머리 나빠서 헷갈린단 말이야. 해볼게. 주를 하나, 둘, 셋. 주를 둘, 셋, 넷. 하나. 좀 천천히 해보자. 지금 계속 자기 가슴만 치고 있어. 해볼게. 주를 하나, 둘, 셋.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뛰면 되지 이제. 뛸 땐 빨리 해야겠지. 해볼게. 주를 기뻐하라. 됐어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어깨 손 해볼게. 손만 해보세요. 손만. 시작. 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됐죠? 이건 할 수 있죠? 해볼게. 주를 기뻐하라. 하나, 둘, 셋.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기뻐하라. 됐죠? 이게 율동 끝이야. 잘할 수 있겠지? 이렇게 주님께 찬양드릴게요. 주를 기뻐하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하나님께 이날을 지으셨습니다. 우리 기쁨으로 주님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오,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짝짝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셋. 우우우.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짝짝
기뻐하며 주를 찬양.
우우 웃기하신 짝짝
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
주를 기뻐하라. 둘, 셋, 넷. 하나, 둘, 셋.
기뻐하라.
우우 주를 기뻐하라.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셋. 주를 기뻐하라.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주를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짝짝 기뻐하고 즐거워. 오, 이날은 이날은 주가 지으신 날. 짝짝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주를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우우우 높이 뛰며 주를 주를 둘, 셋, 넷. 높이 뛰며 우우 우리 모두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짝짝 주를 찬양.
기뻐하며
존귀하신 우리 주님을 짝짝 하고 찬양하세. 주를 기뻐하라. 우우, 주를 기뻐하라. 주를 우리 마지막으로 주를 기뻐하라. 주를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주를 기뻐하라. 주를 기뻐하라. 아멘. 우리 함께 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박수 소리가 너무 작아요. 다시 한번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주님이 지으신 날 우리 기쁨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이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이 시간에 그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만 생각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사랑의 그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갈게요.
성령님,
하나님, 우리가 작고 우리의 마음은 작지만 우리의 몸은 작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이곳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이곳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게 하시며 우리 친구들 주님 만나게 하시고 성령 충만받는 시간 되게 하소서.
사랑하는
친구들과 예배드립니다. 나같이 믿음 그릇 아직 너무 작지만 그 손길로 나를 다시 빚으사 내 맘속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다시 한번 주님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내 작은 두 손과 작은 마음을 모아서 기도드립니다. 성령님, 이 시간 이곳에 사랑하는 친구들과 예배드립니다. 나 가진 믿음 그릇 아직 너무 작지만 그 손길로 나를 다시 빚으사 내 맘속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려요.
내 마음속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신령. 우리 이번에 우리 친구들 목소리를 주님께 찬양할게요. 성령님 이곳에 오소서. 영님 내 작은 두 손과 작은 마음을 모아서 마음을 주님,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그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작은 마음을 모아서
우리 입술을 열어서 주님께 고백하게 하시고 그 작은 믿음으로 주께 나아가오니 이 시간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소서. 사랑하는 친구들과 예배 드립니다.
그게, 그게 훨 나을 것 같아.
나 가진 믿음 그릇 아직 너무 작지만 그 손길로 나를 다시 빚으사 내 맘속 주님 주신 소망 넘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려요.